As children absorb, absorb 뭡니까? 흡수하다. More evidence from the world around them. 그들 주변에 둘러싸고 있는 세상으로부터 더 많은 증거를 흡수하면서 certain possibilities, 특정한 가능성들이 become much more likely, 좀 더 그럴싸하게 일어나게 되고요. 가능성이 높아지고 and more useful and hardened into knowledge. 아, 여기는 much more likely and more useful이니까는 훨씬 더 그럴싸하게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지고 좀 더 유용하게 되고 and harden 뭔 뜻이야? 이거랑 이거랑 지금 병렬이네, 맞죠? 그지? 굳어집니다. 굳건하게 되는 거죠, 맞죠? Into knowledge or beliefs. 지식과 믿음이 되도록. 자, into라는 건 뭐를 나타낸다? 결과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굳어져서 지식이 되고 믿음이 되는 거야. 어디 들어갈까? 시작합니다. According to educational psychologist Susan Engel, 수잔 앵겔이라는 교육 심리학자에 따르면 curiosity, 호기심은 begins to decrease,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As young as 4 years old, 4살만큼이나 어린 나이에. 여기서 말하는 4살은 한 우리나라로 <laughs> 따지면 6세죠. 우리는 만 나이를 잘 안 쓰니까 아직은. 그죠? 한 6살 정도 되면 이제 유치원 한 2년차 되면 이제 세상 다 사는 거야. 호기심이 감소하기 시작한대. 호기심이 없어진다는 얘기는 아니고, 그죠? By the time, 뭐말 즈음입니다. By the time, 뭐말 즈음. By the time we are adults, 우리가 어른이 될 즈음하여 we have fewer questions, 우리는 더 적은 question, 질문들을 가지고 more, 더 많은 default settings, 기본값을 가집니다. 기본값이라는 얘기는 뭐야? 사람이 잘 이렇게 창의성이라든지 어떤 변이에 대해서 열어두지 않고 항상 base camp로 돌아오는 거야. 그러니까 더 적은 질문을 가지고 더 많은 기본값을 가집니다. 라는 얘기는 어느 정도 사람들이 뭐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고정관념이 생기는 거예요. As Henry James put it, 헨리 제임스라는 사람이 다음과 같이 놓았듯. 자, 이 말은 표현했듯이죠. 맞죠? 자, 뭐라고 표현했는지 한번 봅시다. Disinterested curiosity is past. The mental grooves and channels set. 자, 가볼까요? 성훈이. 아이고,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성훈이.
흥미를 유발하지 않는 질문. 과거로 돌아가고.
정신의 고랑에는 정신의 고랑과 경험에서 자리 잡는다.
응? 자, 한번 올려볼까요? 저만은 예습을 안 해왔을 것이고. 응? 응? 너 예습 안 해왔지, 도훈아?
네.
예습을 안 해왔지?
네.
자, 여기 보면 disinterested, 흥미가 느껴지지 않은 호기심은 이제 지나가 버리고, 오케이? 정신적인 고랑과 채널들은 다 세팅이 되어진다. PP만 썼어요. 자리 잡는 거야, 이제. 뭐라는 거야? 이미 사람들은 내가 낸데 하고 머릿속에는 이제 기본값이 생기는 거죠. 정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The decline in curiosity, 호기심에 있어서의 decline, 쇠퇴는, 쇠락은 can be traced, 추적되어질 수 있습니다. In the development of the brain through childhood, 아이 유년 시절을 통해서의 뇌의 발달에 추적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비록 smaller than the adult brain, 어른의 뇌보다는 더 작지만 it is가 생략되어 있죠. 그 젖먹이 아기는, 젖먹이 아기의 brain, 뇌는 contains, 포함하고 있습니다. 담고 있습니다. Millions more neural connections, 수백만 개의 더 많은 신경 연결을 담고 있습니다. 걔네들 이미 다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the wiring, 연결 맺기는, wiring이 연결 맺기 또는 뭐 이제 서로 연결되어 있음이지. Wiring은 is a mess, 엉망진창이야. The lines of communication between infant neurons, 자, 젖먹이 아기들의 neurons, 신경들 사이에서의 그 의사소통의 라인들은 far less efficient, 훨씬 덜 효과적이다. 이거 외워야 되겠지. More 쓰면 안 되겠지, 맞죠? 훨씬 덜 효과적이야. Than between those in the adult brain. 성인의 뇌에서의 그것들 사이에서 보다. 자, 그것들 그죠? 성인의 뇌에 있는 뉴런들 사이에서의 연결보다.
뉴런.
맞죠? The baby's perception of the world, 세상에 대한 그 애기의 perception, 인식은 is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그래서 그에 따라 was intensely, 강렬하게 풍부하고 폭넓게 아주 거칠게 야생으로 막 혼잡합니다. 무질서합니다. 이게 아기들도 뉴런이 있긴 연결이 돼 있어요. 수백만 개, 맞죠? 근데 걔네들이 다 뭐 하다는 얘기야? 무질서하고 강화가 안 돼 있다는 얘기죠. 그런 다음에 어디에 들어가? 아이가 더 많은 세상에 대한 증거를 흡수해 감에 따라 특정한 가능성들이 좀 더 일어날 가능성이 높고요. 좀 더 유용하고 그리고 지식과 믿음으로 굳어버립니다. 아이들이 크면서 특정 연결이 발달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 여러분들 수학 공부 많이 하고 영어 공부를 많이 해야 내가 그 뉴런 신경계가 서로 연결이 더 단단하게 묶이는 거야. 빨리 나오고요. 알겠죠? 어렸을 때 맨날 게임만 하고 유튜브를 보고 아니면 영상만 보고 이래 돼버리면 거기에 대한 그 공부에 대한 뉴런 연결은 강화가 되지 못하고 영상적인 자극에만 강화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커서도 중학교 돼서 고등학교 돼서 공부를 못하는 거지. 그래서 어디로 들어가야 돼? 그러한 믿음들을, 그러면 그러한 믿음들이 나왔잖아. 무슨 믿음이냐고. 세상이 주는 정보를 애가 받아들여가 그게 지식과 믿음으로 굳어졌다는 얘기가 나와야 그러한 믿음들이라는 지시 형용사를 쓸 수 있는 거죠. 맞죠? 그래서 그러한 믿음들을 강화시켜 가능케 해주는 뉴런의 경로들은 become 되어버리는 거죠. 더 faster, 더 빨라지고요. 좀 더 automatic, 자동화되어지는 거야. 반면 the ones that the child doesn't use regularly, 아이들이 규칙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것들은, 이때 ones는 뭐죠? Neural pathways죠. 맞죠? 그런 신경 경로들은 are pruned away. 뭐야? 가지치기 당한다. 가지치기 당하는 건 뭔데? 쇠퇴되는 거죠. 안 쓰는 거니까. 맞죠? 그래서 크면서 호기심이 덜해져요. 그러니까 호기심이 덜해지고 아이들이 뉴런이 강화가 되기 전에 좋은 쪽을 발달시켜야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